안녕하세요. 인생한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종목 하나 들고 왔습니다. DL이고요. 이 종목을 저는 뭐라고 얘기하고 싶냐면 연말까지 잘하면 2배, 많으면 3배까지도 갈 수 있다. <laughs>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인생한방 들어가 있는 종목입니다. 몇 차까지? 저 지금 3차 매수까지, 마지막 매수까지 들어가 있는 종목입니다. 갑자기 관심을 가지죠. 왜냐하면 한방은 절대 비싸게 사지 않는다. 그런데 3차까지 들어갔다. 거의 저점 다 왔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이 종목을 제가 지금 들고 온 이유는 첫 번째, 이 회사는 화학주예요. 건설주로 많이 알고 계신데 화학주고요. 화학이 연말에 좋아진다? 앞으로 좋아질 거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고? 일단 뭐 재료가 되는 원유 가격이 지금 고점 찍고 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에 뉴스 보니까 한전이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할 수 있다. 왜? 유가가 떨어졌다. 아, 그럴듯하죠. 그렇다면 얘도 2분기는 모르겠지만 3분기는 좋아진다. 주식이라는 건 뭐냐면 현재 상황을 보는 게 아니고 뭘 보는 거다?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거거든요. 6개월 이후에 어떻게 될 건지를 보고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얘도 화학 쪽으로 좀 좋아질 것 같다. 그리고 화학이 가장 영향을 받는 게 뭐냐면 경기예요. 경기. 지금 경기 너무 안 좋죠. 연말에 경기가 좋아진다? 아, 좋아지겠죠. 왜냐고? 크리스마스도 있고 연말에는 돈을 좀 씁니다. 가지고 있던 현금 좀 쓰거든요. 기업도 그렇고. 그리고 그동안에 유가 때문에 재료를 안 샀던 회사들이 있잖아요. 지금 버티기 했을 거야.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돼? 재고가 소진이 될 것이다. 사야죠, 이제. 안 팔렸다는 얘기는 이제 뭐야? 팔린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3분기, 4분기 화학주 저는 좋아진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밀고 있는 종목 중에 롯데케미칼도 있고요. DL도 있잖아요. 화학주는 저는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진다. 왜냐면 더 떨어질 데도 없어, 사실은. 그래서 화학주 괜찮을 것 같다. DL 한번 가볼만 하다. 그 다음에 이 회사가 또 건설도 하잖아요. 그쵸? 건설 쪽인데 얘가 또 토목이란 말이지. 주택 분야도 있긴 하지만 토목 쪽으로 많이 사업을 하는 회사잖아요. 최근에 부동산 개발 쪽을 보면은 민간 사업보다는 토목 쪽으로 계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제 지출이 그쪽으로 나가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괜찮아. 제가 뉴스 검색을 해봤습니다. 끝나가는 프로젝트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프로젝트가 너무 많으면 새로 할 수가 없어. 근데 끝나가는 프로젝트 있고, 그리고 뉴스 검색해보면 3분기, 4분기에 예상되는 프로젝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안 들어왔다가 예상된, 진행될 프로젝트들이 3분기, 4분기에 좀 깔려 있어요. 그렇다면 건설 쪽도 얘는 어떻다? 3분기, 4분기에 좋아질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말 못 믿겠다. 뉴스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는 안 좋은 게 맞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 모양인 거죠. 하지만 주식은 뭐다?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거고, 저도 여러분에게 종목을 들고 올 때는 뭘 해야 돼? 현재 잘 나가는 종목을 들고 오면 안 되죠. 앞으로 잘 될 종목을 들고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저는 자신 있게 <laughs> 추천합니다. 왜냐고? <laughs> 한 방이 몇 차까지 들어가 있어? 3차까지 들어가 있는 3차 매수까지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저는 절대 주식을 비싸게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3차까지 들어갔다. 뭘 의미한다? 엄청 내려갔다는 얘기죠. 엄청 싸다. 더 이상 내려갈 데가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3차를 들어갔잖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종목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1차를 들어가시면 되고요. 혹시 1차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2차, 3차 매수로 분할해서 들어가면 굉장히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다. 맞죠? 그리고 혹시 이 종목을 저 높은 가격에 막 7만원, 6만원 이때 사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저는 그렇게 뭐 마이너스가 크진 않아요. 마이너스 크진 않은데 만약에 6만원, 7만원에 산 사람들이 있다. 손절하시면 안 됩니다. 이 종목. 아, 너무 힘들어서 나 팔고 싶어. 아, 연말이 좋아진다니까요. 지금 팔면 큰일 납니다. 나중에 후회합니다. 그러니까 떨어지더라도 좀 버티시고, 만약에 총알이 있다면 제가 잡아드린 저점에서 추가 매수하면서 평단 쫙 낮추고, 그리고 연말 기분 좋은 연말을 맞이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일단 보겠습니다. 이 차트고요, 여러분. 이 종목은요, 원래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여기 노란색 박스권 안에 있어야 됩니다. <laughs> 보세요. 거의 다 여기 안에 있다가 이 밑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한 번, 두 번, 여기 살짝 한 번, 세 번, 여기 살짝 네 번, <laughs> 여기. 그리고 파란색 박스권 안에 들어온 경우는 이 회사가 생긴 2004년부터거든요. 2004년부터 차트인데 한 번, 두 번, 세 번밖에 없습니다. 그 얘기는 뭐다? 원래 가격으로 돌아간다. 원래 가격이 얼마냐고요? 62,700원에서 80,000원 사이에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지금 가격이 얼마냐고? 37,750원입니다. 자, 제가 얘기한 대로 연말까지 62,000원까지만 간다. 그러면 거의 80% 수익이 납니다. 만약에 80,000원까지 간다.
2배 이상 수익 납니다. 이 정도 수익은 기대되는 종목을 얘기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안 가면 어떡하냐고? 아, 갈 것 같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이 회사 생기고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밖에 내려온 적이 없는 그런 가격대입니다. 지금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자주 오지 않는다는 거죠. 이 회사 생기고 나서 이 가격대 온 게 몇 번째? 딱 세 번째야. 2004년부터 2023년까지 딱 두 번의 기회가 있었고 이번에 세 번째 기회가 온 겁니다. 아, 떨어지면 속상하다고? 떨어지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 여기에 있던 아이를 여기서 살 수 있는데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어쨌든 <laughs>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요, 제가 잡아놨던 저점은 37,800원이었거든요. 지금 37,750원이니까 제가 잡은 1차 저점. 아, 저 위에서 좀 샀어요, 저는. <laughs> 저 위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3차 매수까지 하고 있는 상태인데. 자, 그래서 37,800원. 아, 만약에 없다. 사야죠. <laughs> 사야죠. 그 다음 저점이 얼마냐면 32,900원. 예, 여기서 2차 매수 들어가시면 됩니다. 마지막 저점이 얼마냐고? 23,400원입니다. 없다. 여기서 1차, 여기서 2차, 여기서 3차 이렇게 사시면 여러분의 평단은 2만원대로 들어오고요. 6만원대로 간다 그러면 거의 2.5배 이상, 8만원대로 간다 그러면 거의 4배, 3배가 넘는 300% 이상의 수익을 낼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아, 솔깃합니까? <laughs> 아니, 괜찮잖아요, 사실. 왜냐하면 내가 얘기했잖아. 이 파란색 박스권 안에 들어온 게 이 회사가 생기고 한 번, 두 번, 세 번째야. 이거 사야지. 그리고 아까 앞에도 얘기했지만 고점에 사신 분 절대 손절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참았는데 왜 손절해요? 예. 자, 여기 잡아드린 저점 없으면 34800 1차 매수, 아니면 아, 좀 부담된다? 그러면 소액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32,900원 여기서 2차 매수. 그 다음 마지막 저점 23,400원까지 만약에 온다. 아, 여기까지 온다. 그럼 저는 지금 들어가 있는 금액만큼 다시 들어갈 생각입니다. 여기선 사야죠. 왜냐하면 나도 그렇게 사면 거의 3만원 초반대나 2만원대 말 정도가 나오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 저점 3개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분할 매수하는 거예요. 갑자기 얘네들 말 바꾸게 하잖아. 2분기 실적 나왔는데 별로 안 좋다. 그런데 3분기, 4분기 갑자기 엄청 좋아질 것 같다. 이런 또 가이던스, 그런 분석 자료가 나오기 시작하면 또 올라갈 테고, 뭐 몇 가지 수주했다 이런 얘기 나오면 또 올라갈 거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디가 마지막 저점이 될지 모를 때는 어떻게 해라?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저점 3개 잡아드렸습니다. 378, 329, 2, 3, 4 안 갈 것 같습니다. 2, 3, 4 저는 개인적으로 안 갈 것 같아요. 간다면 진짜 확 들어갈 거야. <laughs> 그리고 저는 3차 매수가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329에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안 들어갈 것 같고, 여러분이 만약에 1차 매수나 아직도 안 들어가 있다면 굉장히 좋은 조건에서 이 회사를 살 수 있다. 이 회사 어떤 회사냐고요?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버림받은 회사지만 얘가 또 올라갈 때는 엄청나게 잘 오르는 이런 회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만든 영상입니다. 연말까지 어떻게 8만원 한번 가줄 건가요? <laughs> 한번 기대해 볼까요? 예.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